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찰청 뒤편 이면도로에 자리한 돈까스가 땡길 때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돈까스예요. 서대문역 인근을 배회하다가 급작스럽게 돈까스가 땡겨 돈까스가 땡길 때로 향했습니다. 마침 브레이크 타임이 종료된 직후였어요. 테이블 선택의 자유를 만끽하며 한 자리 꿰차고 앉아 메뉴판을 정독했습니다. 돈가스탕과 돈가스라면은 이미 경험해본 바가 있기도 하거니요. 위장에 여유 공간이 넉넉지 않은 상태로 입장한 터라 간단히 안주 삼을 요량으로 돈가스만 한 접시 부탁드렸어요. 곱빼기로 부탁드렸습니다. 보통은 미취학 아동 전용일 테니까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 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돈가스 소스와 기타 등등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알고 보니 돈가스 소스와 깍두기, 그리고 기타 등등이었어요. 깍두기는 기타 등등 취급해선 안 될 맛이었습니다. 떠먹을 거리로 제공된 것은 된장국이 아닌 미소시루였어요. 새그만 깍두기 오독거리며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엄마가 아닌 아빠가 만들었을 것만 같은 비주얼의 돈가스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돈가스가 땡길 때의 돈가스는 양파와 대파를 넉넉히 채 쳐올리는 것이 특징이에요. 파파돈가스죠. 베이스가 되는 돼지 등심은 꽤나 두툼하게 재단하셨더군요. 습식 빵가루를 사용한 튀김옷과 실한 살코기가 썸에서 연인으로 발전한 지 얼마 안 된 커플 마냥 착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육안상으론 육즙이나 기름기가 유의미할 정도로 관측되진 않았던 관계로 서울 살지만 지방 좋아하는 음식남과는 사대가 맞지 않는 건 아닐까 저호했으나 입 붙여보자마자 걱정은 기우에 불과했음을 깨달을 수 있었어요. 육즙의 빈자리를 진한 육향으로 모자람 없이 채워넣고 있는 형국이었습니다. 튀겨낸 직후의 사후 처리가 완벽했는지 입자 굵은 빵가루를 사용한 돈가스가 쉬이 빠져들기 마련인 과한 기름짐의 늪으로부터 멀찌감치 벗어나 있었어요. 연육 과정에 적잖은 공을 들였는지 두께감 있는 등심임에도 탄탄함과 부드러움 가운데서 줄타기하는 듯한 식감이 절묘했습니다. Undercook 혹은 overcook 논란에 휩싸일 걱정 없을 완전 무결한 튀김 솜씨도 선정적인 식감을 창출하는 데 크게 한몫했을 테지요. 처음엔 분명 마뜩찮았던 것 같은데 후반부로 치달을수록 대파와 양파가 더하는 알싸함과 아삭함이 소중해집니다. 한민족 친화적 토핑이었어요. 수분감 넘치던 바근바근한 깍두기도 곁들여가며 돈가스 곱빼기 한 접시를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기까지 그리 오랜 시간이 필요치 않았습니다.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